너 앞으로 좀 봐. 어, 너 옷 좀 크게 나오게 이러고 해야겠다. 너, 너 좀 살짝 이렇게 기대.
근데, 근데 이렇게 했는데 얼굴 똑같으면 어떡해?
살짝. 이씨. 롤! 하나, 둘, 셋. 자, 안녕하세요, 뻥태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뻥태기티비의 땀비입니다. 제이와이티 시작.
아, 담비도 하나 뭐 만들어야 되는데.
땀비 이오
담비요.
Check it out.
자, 오늘 드디어 저희가 방송할 내용은 드디어 캐스퍼 전기차가 테스트를 돌입했습니다. 우리가 사전에 방송을 한번 했었죠.
오.
캐스퍼 전기차 나온다고.
네, 아니 그래, 그래가지고 위장 막, 막 돌아다니던데요?
뭐 말하고 있는데 끊어요.
아, 어, 해봐요. 어, 어디까지 하나 보자. 어.
<laughs> 드디어 캐스퍼 전기차가 이제 어, 공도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어, 정말 깜짝 놀랄만한 소식이 나왔어요.
네. 어떤 거요?
어, 밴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밴?
예. 레이도 이제 밴이 나오고, 네, 이제 캐스퍼도 밴이 나오잖아요.
네.
어, 밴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네요.
오. 근데 원래 캐스퍼 모양 그대로 좀 딴 거 같은데요?
그렇죠. 원래 모양을 딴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저희가 캐스퍼가 이제 두 가지 옵션이 있지 않습니까?
네.
좀 비싼 옵션이 있고, 그러니까 터보가 있고, 그 다음에 일반이 있고.
응. 네. 응.
근데 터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릴 가운데에 이제 콧구멍 두 개가 뚫려 있어요.
아, 오빠 이렇게 콧구멍 있는 것처럼?
아, 나 오늘 아침에 코털을 잘못 잘라가지고 코 아파 죽겠네. 아.
글러브 박스를 딱 열어서 에어컨 필터를 쓱 빼고 아에로 필터를 쏙 넣으면 끝!
그 콧구멍 두 개 중에 왼쪽 콧구멍에다가 전기차 충전기를 만들었습니다.
헉! 원래 대부분 조수석 뒤쪽에, 이 열 시트 뒤쪽에 만들어 놓잖아요.
아, 어, 담비가 그거 모르는 게 좀 있구나. 그게 뭐냐면 전동화 모델.
네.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담비가 말한 대로 원래는 이제 위치가 이제 그 주유, 주유 방향 있잖아요.
응, 응.
그쪽에다가 할 수 있어요.
네, 펜더 쪽에.
네네네네.
네.
근데 이제 전기차 전용 모델 같은 경우에도 따로 그렇게 만들 수가 있고.
네.
근데 이제 전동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라인업별로 조금씩은 다릅니다.
응. 어떻게요?
어, 그러니까 앞에다가 두는 거죠. 왜냐면 엔진룸에다가 이제 배터리라든가 이제 모든 거를 지배체를 놔두다 보니까 어, 앞쪽에다가 충전구를 두는 경우가 있죠.
아, 앞쪽에다가? 네. 어.
어, 레이 같은 경우에도 전기차가 지금 테스트를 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전기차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충전구가 앞에 있습니다.
네. 그럼 레이도 앞에 있고 캐스퍼도 앞에 있고.
네, 맞습니다.
그럼 또 따로 앞에 있는 모델이 있나요?
니로, 코나.
아, 코나.
네, 조만, 코나도 이제 조만간에 전기차가 나오죠.
네.
자, 그러면은 얘 콧구멍에 왼쪽 콧구멍, 콧구멍에다가 이렇게 막았잖아요.
네.
그러면 오른쪽 콧구멍은 뚫려 있는 거거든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원래 보통 대부분이라 하면요, 이 터보 모델이 아니라 일반 범버 있잖아요.
응.
그럼 콧구멍이 없잖아요.
네.
그 중간에다가 충전구를 만들면 되거든요.
네. 어.
그죠?
근데 왜
근데 이번에 캐스퍼 전기차는 굉장히 특이합니다.
음, 그럼 이쁠까요? 좀 애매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어, 일단 이 해당 사진을 또 제보를 해주신 또 구독자님이 계십니다.
네. 맞아요.
또 유튜브도 하세요.
오!
엠제이티.
어, 엠제이티?
<laughs> 감사합니다. 자, 일단 캐스퍼 전기차를 보시면요, 어, 공도에서 최초로 포착이 된 건 맞습니다.
네. 음.
근데 이제 뭐 앞에 프론트 부분이라든가 뒤에 리어적인 부분이라든가 달라진 점은 거의 없어요.
음.
네, 왜냐면 전기차다 보니까 뭐 엘이디가 뭐 좀 더 바뀐다거나 방향지시등이 아래에 있던 게 뭐 위로 올라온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트렁크 버튼도 동일하고요?
다 동일합니다. 다 동일한데 일단은 밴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음. 밴으로.
네, 그리고 어, 센터페시아 계기판의 유아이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또 없어요?
전기차니까.
또.
그리고 실내의 인테리어가 살짝 달라져요.
어떡해요? 지금도 깔끔하잖아요.
색상만.
아, 색상만.
네, 아무래도 친환경을 좀 이렇게 하기 위해서 색상만 좀 달라진다고 해요.
네. 그럼 많이 달라지는 게 없는데요?
그러니까 전동화 모델이죠. 하지만 경차의 레이가 전기차가 이제 곧 나올 예정이잖아요.
네.
하지만 레이뿐만이 아니라 캐스퍼도 전기차로 나온다. 그러니까 경차 전기차 시대가 이제 도래한 거죠.
음. 그러면은 얼마나 주행할 수 있어요?
그쵸? 잘 물어보셨어요. 자, 일단은 캐스퍼나 레이나 전기차다 보니까 주행 가능 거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지금 이백오십 언저리라고 해요. 이백오십에서 삼백 사이가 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좀 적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적은 감은 없지나마 있지만 그래도 이 자그마한 체구에 전기차가 나오는 게 어딥니까?
음. 네. 뭐 나쁘진 않죠. 경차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렇죠. 우리나라에 원래 경차가 전기차가 없었잖아요.
맞아요.
근데 이 레이와 캐스퍼가 이제는 딱 나온다, 이거 보시면 될것 같아요.
음, 기대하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리시는 분들도 생각 외로 굉장히 많다고 해요.
네.
아무래도 이제 경차이기도 하고 또 전기차이기도 하고 또 캐스퍼로 라이프 생활도 즐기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음. 네.
물론 레이도 마찬가지겠지만요. 레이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애프터마켓 제품으로 캠핑카를 굉장히 이제 많이 개조를 하잖아요.
네.
이제 캐스퍼 같은 경우는 차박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면 어, 공회전도 안 돌고 그잖아요.
음.
친환경적으로 네, 차박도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레이 같은 경우도 한강 가서도 되게 많이 즐기잖아요.
또 한강 얘기하네. <laughs>
진짜! 아니, 저 그거 봤거든요. 예전에 티비에서 연예인들이 이렇게 차 꾸민 다음에 한강 가서 이렇게 즐기고 있는 모습.
그 전에 그 얘기했던 거 그거 아니에요?
응.
뭐 한강에서 뭐 남녀 커플이 뭐 이상한 행동을 뭐 하고 있- <laughs> 아, 그러니까 여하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담비가 얘기했듯이 라이프 생활을 또 즐길 수가 있는 굉장히 여러모로 좀 장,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은, 네, 그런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장점이 많은. 응. 네.
그럼 이 캐스퍼는 대체 언제쯤 나오느냐?
올해 나오지 않을까요?
아, 아니에요.
내년이에요?
네, 지금 저한테 온 계획으로는 내년
어, 좀 내년 삼월?
그렇게, 그렇게 말을 단정지어서 하면 안 된다니까. 이제 앞으로 우리는 두리뭉실하게 얘기해야 돼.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거는 내 예상도.
아, 왜냐면 이 계획이 자꾸 바뀌니까 우리는 살짝 좀 두리뭉실하게 얘기합시다.
네. 알았어요.
네. 그 이십사 년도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이 해당 캐스퍼가 지금 밑에 하부 쪽을 보면요, 배터리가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그냥 일반 위장막처럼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제 밑에 하부 쪽을 보면 약간 배터리가 이게 깔려 있는
그럼 배터리가 깔려있으면 이 열 시트가 약간 올라갔나요?
그 시트 포지션도 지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그 기존의 내연기관보다 살짝 올라가느냐 안 올라가느냐, 그건 아직까지는 제가 확실한 답변을 못 드리겠어요.
음. 근데 대부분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올라가긴 하죠.
네.
네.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하이브리드 모델들도 배터리 위치를 잡기 위해서 그런 부분이 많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시트 포지션은 조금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레이나 캐스퍼나 이 legroom, 그러니까 머리 헤드, 헤드의 이 공간 자체가 높기 때문에 시트 포지션이 좀 올라간다 하더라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는 않을 것 같다.
음. 네. 불편하진 않다.
네, 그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렇게 나오면은 모닝도 전기차가 나오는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나올 것 같은데?
예, 그거는 나중에 추후에 또 우리가, 예.
추후에 얘기한다는 거는 나올 것 같다는 거예요.
저는 아마 안 했습니다. 네, 일단 캐스퍼가 지금 현재 위장막을 사이드 측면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쪽에 유리는 위장막이 씌워져 있어요.
네. 네. 그럼 이 열 시트가 많이 변경된다는 소린가요?
아니죠. 밴만 나오느냐, 또 이제 승용으로 그냥 사 인, 그러니까 오 인이 탈 수 있는 차가 나오느냐, 그게 문제인데, 그 위장막 테스트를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많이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응.
야, 전기차는 그러면 밴만 나오나 보다.
아, 그럼 저는 두 가지 다 나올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두 가지가 다 나올 예정입니다.
음흠. 네.
그러니까 오해하지는 마시고요.
음.
이런 식으로 위장막 테스트카가 돌아다니고 있다. 하지만 어, 이 캐스퍼 같은 경우에 또 신기한 점을 제가 발견했어요.
어떤 거요?
원래 캐스퍼가 뒤에 이 열 문 같은 경우에는요, 도어가 이렇게 손잡이가 있지 않아요.
네. 그럼?
이 위쪽에 있거든요.
네.
네.
어, 똑같이 이렇게 열어요.
네. 그 부분이 좀 달라졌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여는 건 약간 불편했잖아요.
손잡이가요?
네. 아니었어요?
그러지는 않았죠.
저는, 저는 습관성, 이렇게 잡는 게. 원래 대부분 다 이쪽에 있으니까 이렇게 여는 게 편했는데 이쪽에 있으니까 약간 어? 이렇게 되는 느낌이었었거든요.
아, 그 캐스퍼 타시는 분한테 무시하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어. 어. 그리고 이번에 현대마크가 좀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떻게요? 슬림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변경되는 건 아니고 약간 슬림해진다고 해요.
음, 요즘에 다 슬림한 게 추세여서 또 그렇게 변경되나 보다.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캐스퍼 로고에도 약간 포인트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음?
친환경적인 포인트. 뭔지 아시죠?
아, 그러면 블루 색상?
뭐 그 색깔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 예, 여하튼 그렇습니다.
네네. 음.
그래서 이 해당 차량 자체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문제라고 하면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게 차값이 문제입니다.
네.
자, 원래 캐스퍼 같은 경우에는 신차값이 천삼백만 원대에서 천구백만 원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제 이천만 원대 이상이 가는 건가요?
당연하죠.
<gasps> 근데 옵션을 안 넣을 순 없잖아요.
거의 삼천만 원까지 육박을 한다고 해요.
에?
이유가 있습니다.
아니, 경차잖아요.
전기차의 최대 장점이 뭐죠? 보조금.
아, 백 퍼센트가 들어가는군요.
그렇죠.
<gasps>
구매를 할 때 보조금이 들어가기 때문에 보조금을 감안을 한다 하면은 그렇게 또 비싸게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이제 캐스퍼 가격이 정확해지면 그때 가서 윤곽이 잡히지 않을까 싶긴 한데, 그래도 이천만 원대를 봐야겠죠.
네. 네.
왜냐면 옵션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음, 옵션 넣고 이천만 원 초반대 정도로.
그렇죠.
음, 그러면 뭐 나쁘지 않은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캐스퍼가 제가 한번 이제 사전에 미리 방송을 했었지만 캐스퍼 전기차 나옵니다!
네.
라고 했을 때 에휴, 저거 또 뻥 까네 막 그런 <laughs> 말씀 많으셨는데, 예, 나옵니다 여러분들.
네.
네, 나오는 걸 또 안 나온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고, 또 그러니까 뭐 믿거나 말거나, 예, 뭐 믿으셔도 내가 믿으셔도 나도, 나도 이제 꾸미기로 가야 되니까.
음. 맞아요. 음.
예. 자, 이상 여러분들 캐스퍼 전기차가 드디어 테스트에 들어갔고, 차는 언제쯤 나올 것이며 차는 정확히 이십사 년도에 나올 예정입니다.
일 년 기다리셔야 돼요.
네, 나올 예정이긴 한데 그만큼 또 테스트가 길어진 만큼 또 계획이 또 바뀔 수가 있어요.
더 일찍 나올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아쉬워.
네, 올해 또 이제 현대기아차가 나올 신차들이 어마무시하게 많기 때문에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경차는 내년에 사는 걸로.
그렇죠. 네.
에?
아, 예.
예.
여하튼, 예. 전기차는 아시겠지만 상반기에 구매를 하셔야지 하반기쯤에 구매를 하시게 되면 보조금이 막 벌써 동이 난다거나 막 그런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럼 어떡해요, 내년인데.
아까 물론 이제 출시를 봐야겠지만, 네.
네. 알겠어요.
그러면 근데 나한테 따지는 거야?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
아, 네네네.
네.
아, 그럼 저는 뭐 판매자 입장인가요, 저는?
아니, 네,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laughs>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
들어가세요.